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영상 올렸다라고 하면 정말 단 10분 만에 판매가 되는 가성비 대형 세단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렇게 가성비가 좋은 대형 세단은 많지만 그 중에서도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쉐보레사의 임팔라 2.5 LTZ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영상 올리면 단 10분 만에 바로 판매가 되는 국산 대형 차량 중에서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고 있는 쉐보레 임팔라 차량인데요. 동급 매물 차량 중에서도 옵션 좋은 LTZ 차량인 만큼 실내에도 고급스러운 옵션이 적용이 되는 차량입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도와드리면 1열 통풍 시트, 거기에 차선 이탈, 전방 추돌 감지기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누구나 좋아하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가성비 넘치는 차량 저 효자카에서 1,000만원 초반대 다시는 못 보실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바로 1,040만원, 1,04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쉐보레 임팔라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쉐보레사의 임팔라 2.5 LTZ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9월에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2만 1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웅장한 멋스럼도 해주고 있는 검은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쪽 본네트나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미등 순정 HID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멋스러운 크롬 몰딩 그릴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깨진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LED 안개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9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펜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왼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시나 대형 세단 차량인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정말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쉐보레 임팔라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디자인 좋고 연식 좋고 가성비 좋고 내구성 좋고 거기에 완벽한 풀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을 1040만원에 준비 한번 해본 만큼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인데요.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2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봤는데요. 이렇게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대시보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거 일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12만 1,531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 테두리 쪽만 생활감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왼쪽 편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과 전방 추돌 감지기 버튼, 핸들 열선 옵션, 우측에는 트립 모니터 버튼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핸들 telescopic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 편에는 이렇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과 우측으로는 후방 감지기 버튼, 차선 이탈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왼쪽 편으로 백미러 보시게 되면 후측방 감지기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스마트키 옵션과 우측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매뉴얼 버튼, CD 플레이 옵션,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TCS 미끄럼 방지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세단 차량인 만큼 뒷좌석 공간도 정말 넓은 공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3단 송풍구와 뒤쪽 콘솔 박스 보시게 되면 뒷좌석 매뉴얼 버튼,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천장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이렇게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정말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쉐보레 임팔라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쉐보레사의 임팔라 2.5 LTZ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9월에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2만 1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국산 대형 차량, 저렴한 금액대의 차를 찾는 구독자분들께 정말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세련돼 보이는 디자인과 실내에는 많은 옵션, 정숙함, 가성비, 내구성까지 좋은 이 임팔라 차량, 다시는 못 보실 전국 최저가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바로 1040만원, 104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쉐보레 임팔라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